39세의 소띠분들은요, 직장을 변동할 수 있는 부분들이 확률들이 가장 좀 많다고 제가 얘기할게요. 움직이고 싶은 마음들이 요동을 칩니다. <laughs> 마음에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상반기 운세를 또 선생님과 알아볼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소띠분들인데 나이를 제가 좀 짚어드릴 거예요.
네.
아홉수죠.
네.
네, 39을 맞이한 소띠분들 상반기에 선생님이 봤을 때 이런 변화는 무조건 있을 거다 하는 게 있죠.
네. 우선 저는 직장인들 상대나 사업하시는 분들을 상대로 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39세의 소띠분들은요, 직장을 변동할 수 있는 부분들이 확률들이 가장 좀 많다고 제가 얘기할게요.
나와 좋습니다.
움직이고 싶은 마음들이 요동을 칩니다. <laughs> 마음에서 막 요동을 쳐요.
네.
요동을 치기 때문에 직장을 움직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다음에 뭐 결혼하신 분들은 아, 이게 맞는지, 가정을 잘 해서 이끄는 것이 이게 결혼 생활이 맞는지, 직장이 맞는지, 어떤 부분들의 변화들이 좀 많을 예정이에요.
음,
네, 그 중에서는 뭐 직장에 대한 변화되는 수들은 조금 더 고민하는 거는 더 큰 것 같습니다.
음.
다른 것보다.
아, 그래.
네.
근데 그 고민이 선생님 봤을 때 좋은 고민일까요? 아니면 안 좋은 고민일까요?
개개인마다는 조금 틀릴 수 있어요. 개개인마다 운들이, 개별 운들이 틀리기 때문에 좀 확인을 해봐야 되지만, 직장을 움직이는 거 역시도 주소지라는 건 우리 회사의 위치, 그 다음에 이름, 상호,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 잘 확인하신다면 움직임이 있으시더라도 나쁘진 않습니다.
오, 네. 이게 근데 선생님이랑 촬영하다 보면은 뭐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네.
뭐 저번에 층수도 얘기하셨고, 그렇죠.
네네, 그쵸.
주소지 얘기하셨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너무 좋은 조건이에요.
네.
내가 예를 들어서 너무 좋은 연봉에 너무 좋은 타이틀을 갖고 있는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면 사람이라면은 가고 싶잖아요.
네. 당연하죠. 네네.
근데 여기를 갔다가도 탈나는 경우가 있다는 말이에요.
당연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 나쁜 운이기 때문에 우리 액땜이라고 해서 안 좋은 것들을 이만큼 안 좋은 것들을 요만큼 변화가 되면서 흘러보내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안 좋기 때문에 움직이십시오 라고도 변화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변화를 할 때 좋은 조건이어서 변화를 하라는 것이 있고요.
음,
내가 또 안 좋으려면 좋지 않은 조건으로 움직이세요를 결정을 하게끔 하는 것이 개개인별로 그래서 틀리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틀릴 수가 정확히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진짜 달콤한 유혹에도 내가 뭔가를 조금만 더 한번 자세히 상담을 한다거나 좀 알아보고 움직이면은 그게 나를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진짜 지혜로운 거예요. 그게 지혜롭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나의 운에 따라서 조금씩의 변화되는 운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좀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 네.
무언가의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하는 것은 굉장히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laughs> 저는 생각합니다. 지혜로우세요.
전문가를 상당히 좋아하세요.
아우, 좋죠. 뭐 어디든 마찬가지잖아요.
네.
뭐 인테리어 하신 분들은 인테리어 전문가, <laughs> 뭐 집을 질래도 그렇고 어떤 뭐 한복을 질래도 한복 전문가한테 맡겨야지 그게 비전문가가 열심히 하려면 더 나중엔 더 탈이 나고 돈이 더 많이 들어가는 <laughs> 법이거든요.
그죠. 지금 그냥 갑자기 생각난 건데 왜 신도분들이나 여기 찾아오시는 손님분들이 선생님들을 부르는 이 명칭 자체가 다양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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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선생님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어르신들 뭐 보살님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저 같은 경우에 뭐 대표님이라도 불리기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선생님 전문가라고 부르는 손님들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네. 하도 전문가 전문가 <laughs> 실장이 그러시다 보니까 그런데 저는 저희 집에서는 사모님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사.
네, 무.
아, 사모님.
스승사자의 무당무자 이렇게 예, 사모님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고요. 그 보통 좀 잘 모르신 분들은 뭐 선생님도 부르셨다가 뭐 보살님이라는 표현들은 사실상 절에서 쓰는 표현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사모님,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신명에서 받은 부분은 지금 영각자 우주연 이렇게 씁니다. 영각자라는 영이 통한 자, 통하는 자. 그리고 정각자라는 부분들도 스님이 깨달음을 얻은 분들을 정각자라고 얘기하거든요. 저를 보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39살 요분들 선생님이 봤을 때 이제 이동, 변동 이런 게 있을 거라 했는데 그러면 혹시나 이런 거에서 이동, 변동 말고 주의해야 될 점 말고 상반기에 제일 좀 다른 거는 주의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사실상 건강이라는 표현을 조금 쓸게요. 건강은 계속 피곤합니다. 우리가 가장 큰 거는 다쳤어. 어디가 부러졌어. 그러면 뭐 기부스를 하거나 재활치료를 받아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이때는 왜 이렇게 나른하지, 깔아지지 이런 것들. 나른하니 피곤하기 때문에 우리 활발하지 않다. 자, 그럼 다 귀찮아지고 좀 짜증이 나는 부분들이 뭔가 크게 운이 나쁘지 않더라도 이런 변화되는 수가 있을 때 내 마음도 흔들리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마음적인 거나 건강적인 것이 조금 나른할 예정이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이제 선생님께서 39살을 맞이한 소띠분들의 상반기 운세의 변화를 또 찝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39살 분들 상반기를 또 응원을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
네. 39세의 소띠분들, 올 한 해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네, 건강이 조금 아프면은요, 병 빨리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음의 변화가 너무나 조금 힘들게끔 온다 하면, 저희처럼 인생을 상담하신 분들한테 좀 상담해 보시는 것 또한도 추천해드린 방법이라고 봅니다. 네, 올 한 해 좋은 일들만 가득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